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빈번히 무산된 목포 시민들의 삼십 년 대수원이었습니다. 목포시장으로 이끌어주신 시민들을 모시고 뚝심 하나로 해상 케이블카 설치에 전념했습니다. 극심한 반대 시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오직 서민들의 경제, 목포를 국제관광도시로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설치에 전념했습니다. 그리하여 마침내 이천십칠 년 구월에 착공했습니다. 목포의 천만 관광시대를 활짝 열게 되었던 것입니다. 스쳐 지나가는 불 꺼진 목포 항구도시를 머물고 가는 체류형 관광도시로 전환시켜갈 수 있는 대전환의 여건을 만들어냈습니다. 해상 케이블카는 모름지기 우리 목포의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. 서남해안 해상 관광의 마중물이 되었습니다. 천만 관광객이 찾아오는 국제관광도시 목포의 미래를 펼쳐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.